아, 나 그리고 얘기하고 싶은 거 있었다.
Yes.
그 뭐지? 처음으로 그 약간 여러분들의 입장이 돼서 집에서 좀 쉬는 날에 아육대를 보는, 봐보는 그 입장을 느, 이번에 느꼈거든요.
음? 와. 어땠어?
어, 그래도 이번에 우리 이번에 우리 그래도 좀 나온 편 아니야?
얼마 안 나오던데?
그래서 좋았어. 난 좋았어.
아 근데 나는 진짜 재현이가 볼링을 그렇게 잘하는지 몰랐어.
아 진짜.
그래서 깜짝 놀랐어 진짜로.
아, 사실 나 박 나도 진짜 좀 놀랐어.
아 재현이 진짜
나도 나도 진짜 놀랐어.
사실 나는 그 시간에 솔직히 못 봤어.
잘했어.
부끄러워서.
<laughs>
아 솔직히 재현이 정도면은 아마추어 선수들 중에서도 잘하는
내가 내가 나 못 보겠어.
음.
사람들이 하는 그런 거?
아니 진, 어, 진짜 잘하던데?
그런 대회 나가도 돼 솔직히 이 정도면.
그리고 그리고 그렇게 스핀 넣어서 한 사람이 없었어, 재현이 말고.
삼 주 만에?
어이구.
봤어? 진짜 쩔었어.
어이.
와, 나는 감명받았어.
진짜 스트라이크 다섯 번
재현이가 우린 보이잖아 바로 뒤에서. 진짜 떨고 있었어.
진짜 떨렸어.
진짜 다리 진짜 떨고 있었는데 그래도
진짜 떨렸어.
안 떨려 보였는데?
계, 계속 스페어 막 스트라이크.
솔직히 결승 때 조금 풀리고 그전엔 진짜 그 다리 떨리고 막
진짜.
맞아 맞아,
아 진짜?
그래서 근데 스트라이크 할 때마다 아 대단하다.
떨려 떨려.
멘탈로 이러고
진짜.
이 친구 대단하다 느꼈어.
근데 근데 또 보면서 사실 그 또 쟈니 형과 특히 자, 태용 형이 응원해줬는데 특히 쟈니 형의 그 응원이 진짜 큰 힘이 되더라고.
<laughs> 아, 나, 어.
아니 갔는데 보니까 두 명보다 더 많이 갔으면 약간 좁아 보이는 거
어 그래서
어, 아, 못 앉아, 못
맞아, 자리가
좁아 보이는 것 같은데.
앉아, 못 앉아.
없었어.
우리가 그 자리에 있을 줄 몰랐어.
어, 나 우리도 나는 그 우리 이제 팬 여러분들이랑 같이 앉아서 시청하는 줄 알았는데 생각해.
<laughs>
제일 멋있었던 건 재현이 형이 이렇게 딱 스핀 이거 하고 그 세리머니를 할 때 아 그 왕자님인 줄 알았어요.
<laughs>
아니야.
그치, 진짜 잘 나왔어.
너, 너도 잘했어. 너도 잘했어.
아 그리고 나 얘기하고 싶은 거 하나 있어. 마크야 미안해.
네?
아 막
내, 내가 널 무시한 거 미안해.
아 양궁 잘했다고.
양궁 어 양궁 무시한 거 미안해.
아, 뭐, 뭐야 갑자기.
잘했어 잘했어.
마크 진짜 잘해. 연습 때.
연습 때는 진짜 나도 내가 좀 걱정되고 했는데 내가 느낀 게 한 번 딱 십 쏘고 어? 뽀록이다. 다시 뽀록 해야 될 텐데 십 넣었어. 그래서 어?
와 쩔었어 그때.
럭키다 럭키다 해서 아 필 믿어야지 육 점.
아, 럭키다.
<laughs> 아 하다
어.
그 마크 이거 봤어요?
모르겠어요. 오케이.
이거 이거.
오케이. 아니야.
그 표정 다 이유 다 아시려나?
진짜 아 알아요 알아요.
어.
내가 윙크를 못해서. 그래도 그때 진짜 그 집에서 집에서 아육대 보니까 또 다시 여러분 그때 응원해 주셔서 고마워요.
난 도영이가 그 화, 그 활이랑 그, 그렇게 뽀뽀하는 모습 보고 약간 민망했는데.
Yes.
<laughs>
아니 우리도 잘했어.